교과서 96쪽에서 97쪽입니다. 오늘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나타내는 B그래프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연수내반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빌린 책의 종류를 조사하여 다음 표와 같이 정리하였습니다.
이 표를 보고 누가 무엇을 빌렸는지는 알 수 있겠네요.
그런데 어떤 종류의 책을 많이 빌렸고 어떤 종류의 책을 적게 빌렸는지 알기 쉬운가요?
아니요, 알아보기 힘들어요. 매번 세어봐야 하니까요. 따로 책 종류별로 빌려간 수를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종류별로 대출 권수를 정리해 봅시다. 여러 가지 색 볼펜을 들고 하나씩 지워가면서 세어보세요.
과학은 노란색으로 할게요. 하나, 둘, 총 7권입니다.
나머지 책들도 같은 방법으로 세어서 표로 정리해 보세요.
딱 한 권씩만 빌린 책들이 있어요. 철학과 사회요. 이 책들은 기타에 넣어야겠어요.
그렇게 하면 총 빌린 책은 몇 권이 나오죠?
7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2는 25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사에 응답한 학생은 총 몇 명인가요?
25명입니다.
가장 많은 학생이 빌린 책은 어떤 종류인가요?
과학책이 7권으로 가장 많습니다.
기타에는 어떤 종류의 책이 포함되었나요?
철학과 사회입니다.
왜 기타 항목이 필요할까요? 철학, 사회라고 쓰면 안 될까요?
철학과 사회는 한 권씩밖에 없어요. 자료의 양이나 수가 적은 경우 기타로 묶어서 표현하면 정리하기 쉬워져요.
정리된 표에서 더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을까요?
역사책과 수학책을 빌린 학생 수가 같아요. 두 과목 다 4명입니다.
백분율로 바꿔봅시다. 총합인 25에 대한 빌린 책의 비율이므로 25는 기준량입니다. 백분율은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에서 100을 곱해 구합니다. 분모를 100으로 만들어준 뒤에 분자만 써도 됩니다. 참고로 밑줄 친 부분은 대각선 왼쪽이 분자, 오른쪽이 분모이니 참고하세요.
기준량인 25를 100으로 바꿀 때 과학은 어떻게 되나요?
과학은 25권 중에 7권에 해당하니까 25분의 7 곱하기 100. 100과 25는 서로 나눠집니다. 25는 1이 되고 100은 4가 되니 남는 7과 4를 곱하면 됩니다.
나머지 책들도 백분율을 구해봐야죠.
지금 보니까 분모 25와 100을 나누는 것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 책의 수에 4를 곱하면 각 책별 백분율을 쉽게 구할 수 있겠어요.
꼼수이긴 하지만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도 능력이니 발견한 규칙을 잘 활용하도록 하세요.
내가 쓴 답과 여러분이 쓴 답을 비교해보세요. 아직 안 쓴 친구들은 좀 서운하네요.
지금까지 백분율로 빌린 책의 비율을 구해봤어요. 그런데 이것도 숫자예요. 어떻게 하면 시각적으로 한눈에 보기 쉬워질까요?
아, 이럴 때 띠그래프를 사용한다는 걸 말씀하고 싶으신 거지요?
역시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친구라 척하면 척이네요. 띠 그래프의 정의를 여러분도 읽어보세요.
0부터 100까지 조각들을 이어붙인 모양이네요. 색으로 구분하니까 표보다 예뻐요. 그리고 길고 짧고에 따라 비율을 대략적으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시된 띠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자유롭게 말해봅시다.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한 가지 이상 교과서 97쪽에 써보세요.
띠그래프의 작은 눈금 한 칸은 1%를 의미합니다. 과학책과 문학책의 비율을 합하니 거의 50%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역사책과 수학책을 빌린 학생의 비율이 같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띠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눈으로 보기에 좋습니다. 잘 정리되어 보이고요. 그리고 시각적으로 표현하니까 각 항목끼리의 비율 크기를 눈으로 비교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이런 띠 그래프를 언제 사용하게 될까요?
우리 학교 학생들의 혈액형별 비율이요. 만약에 좋아하는 가수를 조사하는 경우는요?
항목이 많이 나눠지지 않도록 그룹화를 잘하면 그것으로 띠 그래프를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너무 다양한 그룹이나 사람의 이름을 띠 그래프 안에 넣을 수는 없겠죠. 성별로 나누거나 그룹 혹은 솔로로 나누어 묶어 정리해야겠죠. 이제 지금까지 배운 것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문제 몇 개를 풀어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아래와 같은 그래프를 무엇이라고 하죠?
재성이네 반 친구들이 여행 가고 싶은 나라를 조사했습니다.
표를 보니 일본, 중국, 미국, 영국, 프랑스를 표에서 찾는 거네요. 각 나라별로 학생 수를 세어보세요. 참고로 총 학생 수는 세로로 5줄, 가로로 4줄 있으니까 알겠죠?
이제 전체 학생 수를 기준으로 두고 이를 100이라고 했을 때 각 부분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구해봅시다. 프랑스는 스스로 풀어보세요. 영상 끝난 다음 이 문제들을 올려두었으니 공책에 풀이 과정을 쓰고 선생님께 확인받도록 합니다. 다음 시간은 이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였습니다.